최근 코로나19의 지속적인 확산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경우 특히 노년층에 치명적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올림픽과 노만디의 한인타운 노인센터에서는 올바른 코로나19 정보를 알려주기 위한 특강이 개최됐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의 한인 간호사들이 직접 센터를 방문해 한인 노인층의 코로나19의 기원과 전염 경로를 알려주고 올바른 예방수칙을 강조하며 잘못 알려진 정보들을 올바로 잡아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손을 닦는 거예요. 그래서 수시로 특히 화장실 갔다 온 이후에, 그리고 식사하시기 전에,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를 풀거나 재채기를 한 다음에 손을 닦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눈, 코, 입을 손으로 만지지 않는 게 중요하고, 또 독감 예방 접종을 꼭 맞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스크를 쓰는 것이 코로나19를 예방하는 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궁금해하는 한인들이 많은데, 특강의 연사로 나온 레이첼 수석 간호사는 감염되지 않은 건강한 일반인의 경우 오히려 마스크를 쓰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권고했습니다.
일반 건강하신 분이 마스크를 하셨을 때 그렇게 효과적이라고 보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스크를 하고 더 불편하셔서 손에 묻은 그 germ을 눈과 코에 제일 빨리 전염시키는 것이 마스크를 쓰신 분인 것 같아요.
코로나19 진단 비용에 대한 문의도 쇄도했습니다. 진단 비용이 4,000달러에 달한다는 루머에 대해 LA 카운티 보건국에서는 보험이 없는 환자들을 위해 무료로 코로나19 감염 여부 검사를 진행하고 있다면서, 단 코로나19 무료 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의료기관으로부터의 적절한 진단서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특강에 참여한 많은 한인 시니어들은 코로나19에 대한 루머가 아닌 확실한 정보도 듣고 손세정제도 선물 받아서 한결 마음이 놓인다 전했습니다.
아, 그럼요. 우리 노인 양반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죠. 글쎄요. 전 세계가 지금 난리가 났으니까 무섭긴 하죠. 그런데 우리가 다 수칙을 알고 제대로 지키면은 별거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강의 듣고선 많이 마음이 놓입니다. 한국으로부터 소식도 많이 오고 듣긴 들었는데 그래도 LA는 괜찮겠지 하고 마음을 놓고 있습니다.
시니어센터의 정문섭 이사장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국내에서 늘어나는 가운데 노인센터를 방문하는 시니어층의 우려가 높아짐에 따라 불필요한 우려를 불식시키고 관련 궁금증도 풀어주기 위해 특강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TV 안수빈입니다.